안녕하세요. 하미교회 손호열 목사입니다. 우리가 이사를 하면 가구를 놓게 되죠. 그러나 그 가구 놓는 자리의 방바닥에 따라서 아니면 벽이 생긴 모양에 따라서 가구가 똑바로 놓여지는 경우도 있지만 편차에 따라 들뜨기도 합니다. 그것을 고이는 그런 작업을 우리는 하게 됩니다. 이 작업을 하지 않으면 가구가 뒤틀리게 되고 그것을 가만히 두면 가구가 틀어져서 사용을 못하는 경우가 생겨요. 그런데 그 가구를 고이는 물건은 그 가구의 무거움을 견뎌내야 됩니다. 때에 따라서는 눈에 전혀 드러나지도 않아요. 그리고 가장 더러워지는 그런 존재가 될 수도 있죠. 하지만 정말 그 가구를 받치는 것은, 그 도구는 필요한 존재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사는 것이 이와 같은 삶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세상이 틀어져서 결국 모든 사람들이 죽게 되는 과정을 밟지 않도록 뒤틀린 세상을 고이고 바로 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하는 일이죠. 비록 그것이 무거운 짐이 되고 눈에 잘 띄지 않고 가장 지저분한 일이라고 하더라도 세상을 바치고 세상을 고이는 것은 정말 그리스도인들의 아름다운 일이라고 여겨집니다. 이렇게 세상을 바쳐가는 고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31절로 35절이에요. 예수께서 또 다른 비유를 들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가져다가 자기 밭에 심었다. 겨자씨는 어떤 씨보다 더 작은 것이지만 자라면 어떤 풀보다 더 커져서 나무가 된다. 그리하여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인다. 예수께서 또 다른 비유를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누룩과 같다. 어떤 여자가 그것을 가져다가 가루 서말 속에 살짝 섞어 놓으니 마침내 온통 부풀어 올랐다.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비유로 무리에게 말씀하셨다. 비유가 아니고서는 아무것도 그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셨다. 이것은 예언자를 시켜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었다. 나는 내 입을 열어서 비유로 말할 터인데 창세 이래로 숨겨둔 것을 털어 놓을 것이다. 여러분들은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어떤 곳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천국이라고 하면 어떤 인상을 주고 있어요? 천국 이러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뭔가요? 하나님의 나라는 정말 화려한 곳일 거다. 생각만 해도 흐뭇하죠. 무조건 아름다운 곳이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정말 좋은 곳일 거예요. 그렇게 여겨지죠. 그럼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신 천국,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이라고 여겨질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떤 곳이라 여겼을까요? 천국은 정말 우리가 세상의 기준에서 생각했던 것과 같은 곳일까? 제가 생각할 땐 아마 아닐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 물론 계시록에 기록한 진주로 된 큰 문이 있고 황금길이 깔려져 있는 곳이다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 나중에 마지막 날이 지나고 우리가 들어가게 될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러나 천국의 중심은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에 우리가 생각하는 천국의 기준은 분명 아닐 거예요. 천국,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을 의미합니다. 비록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물질적인 요건을 갖춘 천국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이라면 그곳이 바로 천국, 하나님의 나라임에 분명한 것이죠.
오늘 본문은 이런 마음으로, 이런 관점으로 바라보아야 이해할 수 있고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천국에 관해 하나님 나라에 대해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의 저자는 예수님께서 비유로만 말씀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시편 78편 2절을 인용하셨어요. 나는 내 입을 열어서 비유로 말할 터인데 창세 이래로 숨겨둔 걸 털어놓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창세 이래로 숨겨둔 것, 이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의미합니다. 즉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온전한 천국에 관한 이야기를 뜻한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서 천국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진짜 천국을 이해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이 비유를 듣고 곧바로 이해했을 거예요. 하지만 오랜 전통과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천국에 대한 인식을 가진 사람은 이해할 수 없을 수도 있었습니다. 아니, 예수님의 비유를 깨닫지 못했을 거예요. 예수님은 이것을 분명히 하고 있고 진짜 천국이 무엇인가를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우리 역시 이 천국에 대한 비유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천국을 가슴에 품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사는 삶을 성실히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천국 이해는 과연 무엇일까? 예수님은 비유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셔요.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겨자씨를 자기 밭에 뿌려서 그것을 성장시켜서 공중의 새들, 모든 새들이 깃들이도록 하는 것이 바로 천국이다. 여러분들은 겨자씨 본 적 있으세요? 정말 바늘 끝으로 콕 찍어도 찍힐까 할 만큼 그 씨는 굉장히 작습니다. 정말 보잘것 없는 씨앗이에요. 다른 하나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누룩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여자가 누룩을 새말 속에 섞어 놓았다라는 거예요. 그게 천국이라는 겁니다. 다른 밀가루를 온통 부풀게 할 만한 누룩. 이게 천국이에요. 누룩은 잘 인지하지 못합니다. 누룩은 밀가루와 섞여서 그 속에 숨어 있어요. 여기서 보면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천국은 보잘것 없어 보이고 숨겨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참 많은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은 이해할 수 있으시겠어요? 사실 이 본문을 이해하려면 마태복음 저자, 즉 마태 당시의 상황을 지켜봐야 합니다. 볼 필요가 있어요. 당시는 오랜 전통을 가진 유대교와 로마의 지배를 받았기 때문에 거대한 이방 종교 사이에 이제 갓 태어난 기독교. 자, 생각해 보세요. 이 기독교가 얼마나 보잘것 없어 보였을까요? 예수님은 예수님이 오심으로 천국이 시작되었다라고 가르치셨어요. 그런 예수님을 품은 기독교. 하지만 이제 갓 출발한 종교의 모습입니다. 비록 기독교가 생명은 가지고 있었지만 주변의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정말 보잘것 없었던 겨자씨와 같은 그런 종교였어요. 근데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기독교 속에는요, 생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잘것 없어 보인 이 기독교는 성장해서 새를 품을 수 있는, 모든 새를 품을 수 있는 거목으로 자랄 것이 분명했던 거예요. 유대인만을 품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새는 이방인을 암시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결국 천국, 하나님의 나라는 유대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을 품는 곳임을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천국은 그런 곳이라는 겁니다. 보잘것없지만 성장해서 뒤에는 모든 사람을 포용하고 모든 사람을 품을 만한 곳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보이지 않는 누룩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그 보이지 않는 그 누룩이 온 밀가루를 풍성하게 부풀리는 것처럼 그런 영향력을 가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겁니다. 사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누룩이라는 것은요, 좋은 이미지가 아니에요. 유월절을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유월절 전통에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었어요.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도 당시에 상류층에 있는 사람들이 보았을 땐 형편없는 사람으로 보여졌습니다. 어떤 영향도 없는 정말 혐오스러울 만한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온전히 변화되어졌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그들은 성령을 충만히 받고 예수님의 사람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세상에 스며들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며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초기 한국 기독교는 어땠어요? 없는 것 같이 민중들 사이로 스며들었습니다. 물론 왕의 자문역을 감당한 사람들도 있었지만 선교사 가운데 대부분은요, 민중들 사이로, 민초들 사이로 스며들었어요. 그래서 한국 사회에 보잘것없는 사람을 변화시켜서 한국 사회를 변화시키는 큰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물론 그때와는 다르게 현재는 많은 잘못을 범하는 일도 있지만 말이죠. 그러나 그 당시는 현대적인 의료시설, 사회사업, 교육사업, 여성 및 노예, 하인들, 천민들을 해방시키는 그런 일도 우리 기독교가 선교사들이 담당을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처럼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모든 곳에 스며들어서 변화시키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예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가를 이해해야 하는 그런 존재들이죠. 우리가 마지막 날 정말 모든 심판이 끝난 후에 가는 하나님 나라는 분명 화려하고 좋은 곳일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에 만들어갈 하나님 나라는 세상 가치로 보았을 때 보잘것없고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당장 보이지 않아서 하나님 나라가 아닌 것처럼 여겨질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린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된 하나님 나라, 이 하나님 나라를 이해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던 거죠. 예수님이 보잘것없는 분처럼 보였지만 그분이 구원자라는 사실을 알게 됐잖아요. 그분을 진심으로 구원자, 메시아로 고백하는 곳에는 성장과 확장이 있음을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정말 성장과 확장이 있을 것입니다. 세상이 약해서 하나님 나라가 없는 것처럼 여겨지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룩처럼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가는 사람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정말 참 그리스도인은요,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천국을 소유한 사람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통해서 세상의 혐오스러운 곳, 혐오스러운 사람이 변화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변화된 사람이 사회를 변화시키고요, 사회를 뒤집어 놓게 될 것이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이 사회의 그늘진 곳을 변화시켜 아름다운 사회로 만들어 갈 것이다 라는 겁니다. 누룩처럼 참 그리스도인, 천국을 품은 사람, 천국이 임할 수 있도록 하는 사람을 통해서 그 주변이 모두 아름다운 변화를 일으키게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아니 저와 여러분이 보잘것없는 천국에 대해 바른 이해를 갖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예수님을 전해서 성장하여 모든 걸 포용할 수 있는 공동체가 만들어지길 원하십니다. 그곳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비록 보이지 않고 없는 것과 같이 여겨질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천국을 품은 사람으로, 천국을 임재시키는 사람으로 혐오스러운 곳, 부정적인 곳, 실패가 있는 곳, 그늘진 곳을 변화시켜 가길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할 때 예수님은 마지막 날에 우리를 구원하여 정말 아름답고 행복하며 화려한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불러주실 것입니다. 특히 그곳은 단순한 세상적인 아름다움만이 추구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하며 정말 눈물도 고통도 없는 나라일 것입니다. 이런 천국을 희망하며 지금 천국을 만들어가는, 확장시켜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신이 처해 있는 자리에서 천국을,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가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그런 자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죠. 모든 삶에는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에너지 삼는 그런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